안녕하세요. 팔각통에서 재기한 주식갱입니다. 오늘은 저를 포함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은 상당히 정상적으로 생각이 들지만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지점까지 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게 되는 이 주식 투자의 잘못된 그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좀 부끄럽지만 이 주식 투자로 인해서 경제적 또 심리적으로 인생의 최밑바닥까지 다녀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그러한 오래된 투자 경험, 그것을 통해서 이 주식 시장이 얼마나 수익 내기가 어렵고 또 위험한지 그러한 것들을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이 우리 선생님들이 앞으로 투자를 함에 있어서 아, 저렇게 후회하기 전에 이 내용에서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꼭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최근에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가계부채, 청년층의 가계부채 늘어날 주식 빚투 영향, 그렇죠. 뭐 영끌과 빚투 사이에서 빚투에 쓰였나, 지난달 카드론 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 또 코로나 뭐 빚투의 인터넷 뱅킹 대출 사상 최대 상반기 이십 퍼센트 급증. 결국 이 내용을 보면은 빚투라는 것, 빚을 내서 투자를 한다는 것인데 자기 자금이 아니라 금융권으로부터 부채를 얻어서 그 자금을 주식 투자에 많이 활용하고 있다. 그래서 신용대출이던 아니면 카드론이던 이러한 금융권으로부터의 대출이 이 주식 투자와 연계가 돼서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이런 기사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시장 상황이 좋은 상승 흐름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최적화된 환경에 있다. 그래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빚을 내서까지라도 수익을 높이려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주식 투자와 관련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내용을 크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사에서 보셨다시피 이 금융권 부채를 투자금으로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여유 자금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 또는 여윳돈이 생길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주식 수량을 모아가야 된다는 것, 이렇게 머릿속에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런 교과서적인 투자의 방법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융권에서 부채를 통해서 기사와 같이 그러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늘어난다는 것, 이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먼저 금융권의 빚을 진다는 것은 이미 자신이 갖고 있는 투자금은 모두 다 소진이 된 것이겠죠. 속된 말로 깡통을 찾겠죠. 그렇죠. 이런 상황에 놓여 있을 때 과연 투자금이 부족해서 없어서 성공하지 못한 것인가, 아니면 아직 투자 역량이 부족한 것인가? 내가 수익 낼 만한 종목을 선정하고 시장을 판단하고 이러한 것이 부족한 것인가? 이것을 우리는 잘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내 자금이 없어서 이젠 돈만 있으면 수익을 날 수 있는 상태가 내 지금의 현재 모습이다. 그것인가? 아니면은 더 나아진 상황 없이 계속해서 밑빠지독에 물붓기를 위한 그런 금융권으로부터의 부채를 얻는 것인가? 지금 상황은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나중에 가서야 알게 되겠죠. 자, 아울러 금융권으로부터 부채를 내서 투자를 하는 또 한 가지 이유. 최근에 최저금리로 인해서 뭐 신용대출이든 대출금리가 상당히 내려갔죠. 뭐 부채에 대한 이자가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 내고도 총수익을 낼 수 있을 거란 생각을 누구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신용대출을 일억을 받았는데 그것이 이자가 일 년에 삼 퍼센트라고 예를 칩시다. 그러면 일억에 삼 퍼센트면은 일 년에 삼백만 원이죠. 결국 한 달에 이십만 원 후반대만 내면은 일억을 갖고 투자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한 달에 삼 퍼센트라는 뭐 우리 쉽게 얘기해서 한 달에 오 퍼센트 수익 내는 것도 상당히 작게 보고 있잖아요. 그렇죠? 한 달에 오 퍼센트? 야, 그거에서 위험, 꼭 위험까지 그렇게 감수하면서 주식 투자로 한 달에 오 퍼센트 수익 내는 그렇게 하려고 주식 투자를 했나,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일 년 동안에 금융권으로부터 받은 대출 이자를 몇 프로밖에 되지 않는 거 한 달이 아니라 단 며칠 만에 수익을 내고 이자 비용을 마련해 두고 나머지 수익금은 내가 차곡차곡 챙긴다면 금융권으로부터 부채를 얻고 이자를 내고 그 다음은 모두가 다 내 수익인데 이것도 못할까? 그렇죠. 이런 생각에 우리는 금융권으로부터 부채를 또 얻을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그렇죠. 급한 마음에 부채가 무섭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시중 돈이 없습니다. 그렇죠. 종잣돈만 만들고 금방 갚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 금융권으로부터 어느 정도 돈을 빌려서 그것으로 수익을 내갖고 그 수익금만 남기고 부채는 갚아버리고 이젠 그 돈으로만 매매를 할 거야. 그렇죠. 그런데 부채를 한번 저 같은 경우도 부채를 얻게 되면은 그 금액, 매매하는 금액이 상당히 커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수익금만 남기고 종잣돈이라 불리는 돈만 남기고 바로 그 돈을 갚을 수 있을까? 큰 금액을 한번 매매하게 되면은 작은 금액으로 매매할 시에는 상당한 심리적인 공허함이 느껴집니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수익 얻어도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수익금을 얻었었는데 부채를 다 갚, 갚고 나면은 뭐 몇, 그보다 훨씬 적은 금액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우리가 심리적으로 바로 부채를 갚을 수 있을까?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난 금액도 다시 재투자를 하게 돼서 한 방만 요걸로 몇 번만 수익 내면은 금방 깡통 찼던 금액 다 메우고도 수익이 날 수 있다. 이래서 종잣돈을 만들고 금방 갚을 수 있다는 생각은 매우 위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나면은 다행이죠. 하지만 부채라는 것이 우리는 주식 투자는 심리적인 부분이 제일 큰 영향을 미친다. 이것은 투자 경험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부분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매우 많으실 것입니다. 아무리 차트가 어쩌고 실적이 어쩌고 그 종목의 뉴스가 어떻고 이런 것을 철저히 분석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그 종목을 갖고 있을 때 또는 처음에 매수를 진입할 때 또는 수익 실현을 하고 매도를 할 때 또는 손절을 감당하고 매도를 할 때, 이럴 땐 심리적 부분, 머리로 아는 것이 실제 투자에 반영이 되는 것인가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결국 주식 투자는 심리적 부분이 제일 큰 영향을 미치는데 비투, 빚을 낸 투자는 이미 심리적으로 조급함과 압박감을 가질 수밖에 없죠. 이것이 다 빚인데, 이거 없어지면 나는 끝인데, 이거 없어지면 나는 더 이상 투자할 자금이 없어지는데, 이미 심리적으로 지고 시장에 참여하게 된다. 정상적으로 여유를 갖고 시장을 바라보더라도 상승하는 종목을 잡는 것이 매우 어려운데 이런 빚을 갖고 투자에 임한다는 것, 심리적 부분이 무너진 상황에서, 불안한 상황에서 투자를 한다. 매우 어려울 수가 있, 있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빚을 한번 만들어 본 사람은 계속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최악의 경우 더는 빌릴 수 없게 되는 상황이 돼서야, 막대한 부채를 지고 나서야 자신이 지금까지 무엇을 한 것에 대한 후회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돈이 나올 데가 없습니다. 주식 투자라는 것이 참 재밌는 것이 언제든지 상승하는 종목이 늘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늘 상한가 종목도 있고 늘 이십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은 늘 나오게 되는데 그러한 종목을 내가 잡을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이 시장에는 항상 녹아들어가 있죠. 언제든지 돈만 있으면 저런 종목 삼십 퍼센트씩 상한가 치는 종목 신용 미수로 한 번만 땡겨서 이 현상만 먹으면 내 수익금이 어느 정도씩 될 수 있을까? 희망과 좌절을 줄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을 줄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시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돼서 우리가 첫 번째는 이 부채에 대한 금융권 부채를 투자금으로 사용했을 때 당연히 생각하게 되는 이러한 당연한 내용들, 그렇죠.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우리는 부채를 통해서 시장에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며 그러한 것들을 당연시 생각하게 된답니다. 그렇죠. 결국에는 내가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와서야 막대하게 남긴 그런 부채, 이것을 갖기 위해서 내가 노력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막막해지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야 아, 이것이 잘못됐구나, 그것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매매 중독입니다. 매매 중독을 눈 가리게 만드는 합리화 과정. 내가 실제 매매 중독인데 매매 중독인지 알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또는 의식적으로 그것을 거부하는 내용이 될 수가 있겠죠. 첫 번째, 나는 단타 매매를 하기 때문에 많은 종목을 매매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단타 매매가 나쁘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저도 당연히 단타 매매를 하고 시장 상황에 따라, 종목 상황에 따라 단타 매매는 매우 유용한 투자 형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매매 중독을 눈 가리게 만드는, 그래서 나는 이 투자 형태, 단타라는 투자 형태를 통해서 매매 중독임에도 당연히 나는 단타하기 때문에 여러 종목을 매매를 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특히 위험관리와 최소한의 수익 확정을 위해 나는 정상적인 단타 매매를 한다고 생각을 한다는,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매 중독과 상당히 유사한 관련이 있겠죠. 두 번째, 철저한 손절매는 필수적인 것이라는, 그래서 나는 문제가 없다라는 생각. 이것은 손절매 이후 너무 자주 종목 교체로 매매가 증가한다는 것이겠죠. 결국 매매 중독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이나 지금이나 한 가지 잘했던 것은 이 손절매입니다.
그런데 어 손절매 잘했다면서 왜 주식 투자로 그렇게 깡통을 차고 그렇게 인생의 밑바닥까지 갔었냐, 이런 생각을 해보시는 분들도 의문점이 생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누구나 손절은 잘해야 된다고 알고 있고 그래야 손실을 최소화한다고 잘 알고 있는데 그렇게 손절을 잘하는 사람이 왜 그렇게 됐을까? 바로 이거죠. 손절매 이후 너무 많은 종목을 교체를 해서 하루에 한 종목, 두 종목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내에 손절매로 짧게 끊어내면은, 그리고 뭐 다음날, 다다음날 좋은 종목을 사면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단 하루 만에 이 종목을 매수해서 일 퍼센트, 이 퍼센트에서 끊어냈습니다. 거기서 매매가 맞추면 괜찮죠. 그런데 어디 그렇습니까? 또 그 손실난 금액 만회하려고 다른 종목에 또 들어가죠. 그 종목도 또 손절 처리를 짧게 해버립니다. 손절 참 잘합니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내에서 끊어버리니까. 그런데 그러한 종목들이 하루에 많게는 다섯 종목, 또 많게는 열 종목씩 나오면은 내 계좌 조금씩 조금씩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 나는 것도 너무나 쉽게 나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종목별로 손절은 너무나 잘하지만 그것이 몇 종목으로 연계를 된다 보면은 내 계좌를 깎아먹는, 알게 모르게 결국 장이 마감하고 손실률을 보면은 놀라죠. 어, 나는 실질적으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내에서 손절 처리를 하였는데 그러한 종목이 여러 개가 되다 보니 결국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좌를 예수금을 없애버리는 그러한 매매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매매 중독을 눈가리게 만드는 그런 합리화 과정의 두 가지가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즉각적인 이 수익과 손실에 대한 결과를 원하는 이런 매매를 하게 된다. 즉, 자신은 단타 매매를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주식과 도박의 공통점은 뇌를 자극하는 이 짜릿함, 이것을 계속 충족시키는 매매가 곧 매매 중독으로 이어진다는 것이겠죠. 그 얘기는 뭐냐? 단타 매매에서 우리가 가장 장점으로 생각하는 것이 즉각적인 수익과 손실에 대한 위험성을 재빨리 결과로 만들어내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데 이러한 매매는 결국은 자신은 자연스럽게 단타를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이것은 결국 내가 알게 모르게 이 도박과의 공통점인 이 짜릿함, 뇌를 자극하는 짜릿함이 나에게는 남아있었, 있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결국 매매 중독을 걸릴 수가 있는 것이고, 그렇지만 나 스스로는 이것이 매매 중독인지를 모르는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우리가 결국은 주식 투자로 큰 손실을 입고 나서야 아, 내가 매매 중독에 걸린 거였구나. 정상적인 투자 활동이 아니라 나의 이 짜릿한 뇌를 자극하기 위한 이런 초단타 매매, 또 손절을 잘해야 된다는 이런 생각은 누구나 갖고 있지만 나도 손절을 최대한 잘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그렇지만 그 뒤로 너무나 많은 종목들을 그렇게 작은 손절로서 결과를 이어졌기 때문에 내 계좌에 금액이 없어지는구나. 자, 우리가 시장에서 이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뭐 주식 현대차 예전 예전 현대증권, 그렇죠? 그런 데에서 이제는 주식 중독 자가진단 체크리스트인데 저는 중독 증세입니다. 뭐 하루라도 시장을 보지 않으면 불안하다. 주가를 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 그렇죠? 이렇게 뭐 열 가지, 뭐 주식 없이는 살 수 없다. 또는 주말이 빨리 지나가기를 바란다. 장 종료 후에도 계속 주가가 생각난다. 어찌 보면은 너무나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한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일 것입니다. 그렇죠? 이런 매매 중독이라는 것이 결국은 내가 매매 중독인지 아닌지를 스스로가 이렇게 아니라는 것으로 합리화를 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내용들이 결국에는 내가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왔을 때, 아, 내가 너무 많은 종목들을 매매를 하였구나. 그때서야 비로소 뒤늦게 깨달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은 너무나 정상적인 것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우리가 결국에는 주식 투자로 인해서 가장 힘들어지는 지점에 그때서야 비로소 아, 이게 잘못된 것이구나. 그것을 느낄 수밖에 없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 금융권에 대한 부채 그리고 이 매매 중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도 영상을 보시면서 어, 뭐 이렇게 해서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또 단타 매매는 당연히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상황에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야 그것을 잘 활용하면은 어떤 문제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시장 상황이 좋을 때는 잘 들어맞다가도 또 어느 한순간 시장이 나빠진다던가 또는 나의 심리적으로 평정심이 무너졌을 때 과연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러한 것들은 바로바로 내가 잘못하고 있는지 그것을 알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두 가지 내용, 상당히 정상적으로 보이지만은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가서야 내가 깨닫게 되는, 후회하게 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 무서움, 지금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이고 기대감도 갖게 만드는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나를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지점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꼭 한번 제 내용을 생각을 해보시고 매매를 하실 때 꼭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